아, 진짜. 나 월클병 한번 도져볼까? 사인 연습한다. 구독, 좋아요 눌러줘. 좀 깜찍한 느낌으로 다 귀여운 브금 틀고 해야겠다. 아, 뭔 소리예요. 나 지스타, 나 배그 멸망전 지스타 가면은 나 사인 받으러 올 거야? 올 거야? 오면 해주지. 안 온다고? 그러면 사진 찍으러 올 거야? 나 사진 찍으면 1+1으로 이경민까지 있을 텐데. 좌예나 우경민. 그래도 안 온다고? 안 온다고? 그러면 굴엔터 다 있을 수도 있는데? 조경훈, 한유주, 임샤크, 토끼예나, 와치, 이경민. 어때? 좀 끌리지? 우린 세트야, 가족크루여서. 듀단이 언니는 못 오셔. 바빠서. 일단 올 거라 생각하고 사인 연습한다. 그리고 내가 하나 얘기해두겠는데, 만약에 사진 찍을 거면 어플 가지고 와줄래? 필기체 영어로 가자. RABBIT. R 어딨음? 어씨, R이 뭐야? T 어딨지? 어때? <laughs> 어때? R이 왜 이렇게 어려워? R이 어딨는데? 생각 감사합니다. Welcome. 어때? Rabbit 너무 어려운가? 사인 없는데? 나 맨날 사인하세요 그러면 그냥 내 이름 써. 내 이름. 아, 올려도 돼, 예슬아. 지금 올려줘봐. 아, 깜짝이야. 아씨, 놀래라. 놀랬잖아요. <laughs> 저거 미리 말해주던가. 살짝 이런 느낌. 어때? 느낌 있지? 어때? 느낌 있지? 날렸어야 돼. 이렇게 사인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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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별론가? 필기체 너무 어렵다고? 이렇게 해놓고 A. 근데 이거 내가 어떻게 외우냐.
근데 너무 한글은 뭔가 너무 없어 보이지 않아? 유튜브 맨키로 여기다가. 아니 뭘 비하야 이게. 아니 뭔가 멋스럽지가 않잖아. 내 글씨가 너무 안 예뻐가지고. 살짝 베끼자 우리 사인. 트와이스 트와이스. 나도 그림 그려야겠다. 그림 잘 그리거든. 됐다. <laughs> 어때? <laughs> 토끼예요. 됐지? 귀여운 토끼 그림. 이거 저작권에 걸리나? 내가 토끼 그리겠다는데. 당연하죠. 바로 오세요. 저한테 사인 받으세요. 근데 내 사인 너무 허접한 것 같기도 하네. 깨바다 형님. 이경민 사인 있다고? 있네? 와, 이게 사인이나? 이게 뭔 사인이야! 아, 진짜. 이게 뭐 사인이야! 와, 진짜 따라하기 진짜 쉽다. <clears throat> 아, 근데 다 별론데, 사인이? 어떻게 죄다 사인이 별로지? 봉준이 오빠 사인 귀여운데? 야, 이씨, 이거 돼지잖아. 이거 괜찮은데?
영어로 할래, 나. 진짜 너무해. 영어가 멋있지 않아? 여기다 토끼이 그리는 거지. 돼지 뭔가 너무 이상하잖아. 이게 뭐야! 어렵네. 아니요, 저 지금 연습하는 거거든요? 왜요? 저 연습하는 건데요. 아니, 나 완전 지금 배그하고 싶은데? 크흐. 난 지금 내 그걸 위해서 지금 내 팬들을 위해서 지금 고민하는 거야. 예나. 그냥 예나 쓰고. 아, 뭐 없나? 아니, 아니? 미리 연습해 두는 거야. 언제 쓸지 모르잖아. 그래, 안 그래? 예나에서 나를 길게 빼고 이렇게? 근데 나 카드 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그냥 이렇게 찍어. 아, 이게 뭐야? 돼지꼬리? 도장 하나 만들어야겠다. 그냥 토끼의 모양으로. 아, 근데 사인이랑 도장이랑 살짝 다르잖아요. 어렵네. 아, 이렇게 사인이 어려운 거라니. 와, 사인 어떻게 만드냐, 진짜. 아, 고민되네. 몰라, 때려쳐. 때려쳐! 때려쳐, 때려쳐, 때려쳐. 안 해.